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저 영혼을
가셔서
선양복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 성탄절에는 좀 더 긴 칸타타로 좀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배수진 집사님 대금 연주, 지금 이제 전주에서 오시느라고 좀 이렇게 마지막에 또 이제 주인공은 또 하이라이트에 또 나와야 되니까 조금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이 세상 근심된 일이 많고, 좋은 곡입니다. 일단 기대가 됩니다. 예. 우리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유에 뉘인 아기를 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이사 아구스도가 천하에 호적하라는 명을 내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아구스도는 그 아우구스투스죠. 로마 황제입니다. 로마는 전쟁을 통해서 국가를 유지했기 때문에 항상 그 포로국, 속국이죠. 그 속국에게 항상 호적을 한 번씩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호적의 이유는 뭡니까? 전쟁에 동원하기 위해서 또는 세금을 부과하기 위해서. 그래서 인원을 계속해서 보충해야 되고 노동력을 동원해야 되기 때문에 호적을 천하에 명하는 거죠. 속국에게. 예. 그래서 유대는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일정 기간 내에 그 호적을 따르지 않으면, 그 명을 따르지 않으면은 강한 징벌을 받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는 호적 명령에 순응하기 위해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신고하기 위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기간 내에 호적해야 했기 때문에 호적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베들레헴 사람들은, 베들레헴은 굉장히 작은 마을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산업화 시대 때 시골에서 다 서울로 올라가지 않습니까? 서울로 올라가고 일자리를 찾아서 광주로 올라오고 큰 도시로 올라가고 그랬죠. 마찬가지로 요셉과 마리아도 물론 이제 헤로데게를 가지 말라 가지 말라라고 하는 그 음성을 듣고 그랬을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 옆에 큰 세포리스라고 하는 큰 도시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아마 예수님도 일자리를 얻었지 않을까, 또는 요셉과 마리아가 분명히 목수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일자리를 찾아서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이제 호적하라는 명을 따라서 고향에 다시 찾아와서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베들레헴에도 작은 마을이지만 북적북적 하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에는 다른 고을들과는 다르게 생각보다 여관방이 많았어요. 실제로 여관방을 많이 하고 여관방으로 이렇게 장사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가까운 예루살렘과 거리가 가깝거든요. 베들레헴은 가깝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이나 초막절이나 오순절 그런 절기가 되면 사람들이 디아스포라 유대인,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다 몰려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방을 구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주변에 베들레헴에 여관방이 많이 장사들을 했기 때문에 베들레헴에 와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묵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는 생각보다 여관방이 되게 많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 이미 호적하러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이미. 예. 그래서 요관방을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마리아가 만삭의 몸이었기 때문에 배가 한참 불러있게 이제 곧 태어날, 이제 아기가 곧 태어나는 것이죠. 그러나 마리아가 직접 가서 또 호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사렛이라고 해서 먼 거리를 걸어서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느리게 왔겠습니까? 그래서 이미 호적하러 온 사람들이 방을 다 차지해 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느지막이 베들레헴에 도착한 요셉과 마리아는 쉴 곳을 찾았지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베들레헴에는 만삭의 마리아가 쉴 수 있는 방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요셉은 어떻게 해서든지 아내가 쉴 수 있는 곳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당시 유대사에서 마구간은 목동들이 지낼 수 있도록 사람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경우가 많았어요. 실제로. 예. 그래서 목동들은 거기에서 이제 마구간에서 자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목동들에게 그 기쁜 소식을 전했을 때 바로 이제 베들레헴 마구간을 찾을 수 있었던 것도 자신들의 거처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마구간이 물론 동물들이 지내는 곳이긴 했지만 사람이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아예 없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요셉은 급한 대로 마구간을 빌려달라고 했고 그곳에서 겨우 아내 마리아를 누일 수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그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을 출산하게 되었고 누일 곳이 없어서 나귀들이 먹는 먹이통이죠. 그 먹이통에 아슬아슬하게 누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아주 당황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고 여호와의 사자가 자기에게 나타나서 말씀해 줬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고, 아들이 너에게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리라. 그 말씀을 이 마리아는 들었습니다. 자신에게 태어날 아들이 정말 높은 다윗의 왕위를 이을 그런 분이라고 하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설마 마구간에서 태어나리라고는 마리아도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고향은 바로 베들레헴 마구간이 되었습니다. 만일 오늘날 예수님께서 다시금 이 땅에 오셔서 고향을 찾아가신다라고 한다면 바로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곳에서 주님의 탄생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 큰 토성에서도 베델의 선지자의 집에서도 주님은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주님의 탄생을 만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주님이 오시는 곳은 바로 베들레헴 마구간 같은 이 땅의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의 가장 낮은 곳, 여러분들의 심령의 가장 보여주기 싫은 그곳, 우리의 사회의 가장 낮은 곳, 가장 주님의 구원이 필요한 곳에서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제가 제 고2 때 목포에서 고등학교를 다녔는데요. 학교 앞에서 자취를 했습니다. 그 자취방 옆에 대학생 형들의 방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형들과 좀 친해졌어요. 그래서 한 형의 방에는 문학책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책 중에 A.J. 크로닌의 천국의 열쇠라고 하는 그 책을 빼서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소설을 벽에 기대서 밤늦게까지 읽다가 또 눈물을 흘렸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유독 저의 마음에 감동시켰던 대목이 있었는데 그 대목은 바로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소설에 원장 수녀님과 치섬 신부님이 등장하는데 원장 수녀님은 처음에는 치섬 신부님을 미워합니다. 왜냐하면 치섬 신부님이 너무 규율적이고 또 사랑을 너무나도 이렇게 베푸는 그런 삶을 살면서 근데 이제 그것이 가식적으로 느껴졌던 거죠. 그런데 치섬 신부의 행동이 단순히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일시적으로 하는 행동이 아니라 예수님을 진심으로 따라가고자 하는 진실한 몸부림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의 삶을 지속적으로 지켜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정말 주님의 길을 따라가려고 하는 사람이구나.
그것을 알게 되고 다시금 치셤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 사모하는 마음을 담아서 원장 수녀님은 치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합니다. 치셤은 워낙 검소한 생활을 하셔서 따뜻한 외투 한 벌 없이 지냈는데 원장 수녀님이 좋은 실을 이용해서 외투 한 벌을 오랜 시간 정성스럽게 짜서 선물을 해준 것입니다. 그런데 치셤도 그 선물을 받고 매우 감사하며 기뻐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치셤 신부님이 수도원으로 가는 도중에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렸는데 길가에 한 구걸하는 거린 한 분이 추위에 떨면서 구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치셤은 드릴 것이 없어서 그냥 지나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너무나도 추워 보였기 때문에 치셤은 원장 수녀님이 정성껏 짜서 선물해준 외투를 그 자리에서 벗어서 구걸하는 걸인에게 입혀주었습니다. 그리고 수도원에 들어갔을 때 원장 수녀 무척 화를 내면서 치셤 신부를 나무랬습니다. 아니, 내가 그토록 당신과 화해하기 위해서 정성스럽게 외투를 짜드렸더니 구걸하는 거지에게 그 옷을 주시다니요. 정말 너무하시네요. 그녀는 퉁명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때 치셤 신부는 그녀에게 대답합니다. 그리스도의 삶을 살지 않으면서 그리스도에 관한 설교를 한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시라면 그 거인에게 외투를 주었을 것입니다. 저는 그 대목에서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에게 원장 수녀님이 짜준 코트는 매우 소중한 것이었지만 치셤 신부는 추위에 떨고 있던 걸인이 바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리스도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가장 소중한 것을 그리스도께 기꺼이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을 쉽게 놓지 않습니다. 물질적인 것일 뿐만 아니라 내 고집도 쉽게 놓지 못합니다. 제가 아내와 결혼하고 나서 많은 사실을 알게 되는데 아내와 제가 기질적으로 매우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결혼하고 나서 알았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예. 예를 들어서 아내는 직장에 다녀오면 항상 양말을 거실에 벗어놓습니다. 저는 거실에 양말을 벗어놓는 것을 절대로 보지 못합니다. 제가 혼자 불평하면서 중얼중얼거리면서 양말을 주워서 빨래통에 넣었습니다. 또 설거지통에 재활용 쓰레기를 넣는 것을 저는 무척 싫어합니다. 절대로 용납을 못합니다. 하지 말라고 해도 아내는 꼭 재활용 쓰레기를 씻어야 한다고 설거지통에 넣어놓습니다. 그래서 대판 싸운 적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서로 다른 점들 때문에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 어떤 작가 한 분이, 송길원 작가라고 하는 분이 쓴 행복의 수레바퀴라고 하는 책에 나온 내용을 듣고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내 속에서 생겨나는 상대방에 대한 불평과 불만, 그것이 바로 자신의 은사인 것입니다. 은사는 사랑하는 사람을 섬기라고 주신 선물입니다. 라는 글귀가 있습니다.
그때 깨달은 사실은 아내는 직장을 다녀와서 양말을 거실에 던져놓는 은사가 있는 것이고 나는 그 양말을 주워서 빨래통에 넣는 은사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고 난 뒤부터 제가 아내를 대하는 태도가 좀 달라졌습니다. 아내가 직장에 다녀오면 옆에 가서 여보 양말 벗어야지 벗어던지면 옆에 기다리다가 얼른 양말을 주워서 빨래통에 넣습니다. 때때로 마음에 불같은 화가 날 때도 있지만 아, 이게 내 은사인가 보다라고 생각하면 집안에 평화가 찾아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아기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말구유에 태어나실 때 천사들은 노래를 부르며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찬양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그 낮은 곳으로 내려갈 때 내가 작은 것이라도 내 고집과 성격을 죽이고 좀 포기하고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꿀 때 비로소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을 볼 것은 베들레헴 마구간의 말구유에 오시는 주님을 어쩌면 우리는 낭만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시기가 겨울철이었음에 틀림없기 때문에 갓 태어난 아기로서 매우 고통스러웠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아이를 막 출산한 마리아에게도 바람막이조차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마구간에서 위태롭게 아이를 출산하였으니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겠습니까? 상상만 해도 힘겨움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그토록 작은 마을에 왜 그토록 구차한 구유통에 오시는 것일까요? 구약성경 미가서 5장 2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가 모든 고을 중에 작을지라도 너에게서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나오리라 예언합니다. 그런데 이 베들레헴을 베들레헴 에브라다라고 부르는 이유는 에브라다가 원래 이름이고 그 다음에 베들레헴으로 바뀌었다라고 그 성경의 미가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브라다가 원래 이름인 것이죠. 그러니까 에브라다는 어떤 곳입니까? 야곱의 아내 라헬이 죽었던 곳이 바로 에브랏이에요. 에브랏에서 누구를 낳다가 죽습니까?
베냐민.
네, 베냐민을 낳다가 죽게 됩니다. 그때 낳으면서 이름을 뭐라고 불러요? 베냐민을 원래 라헬이 부른 이름이 뭐였죠? 베노니. 베노니는 고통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야곱이 새롭게 그것을 해석해서 뭐라고 해요? 베냐민이라고 불렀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땅은 어떤 면에서는 슬픔의 땅이고 고통의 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가장 사랑했던 아내였던 라헬의 죽음 앞에서 그 슬픔을 가슴에 묻고 베노니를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오른손, 하나님의 오른손이 함께하는 아들이라고 하는 베냐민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그 믿음으로 그 이름을 바꾸어 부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에게 온 고통을 하나님의 은혜의 팔로 바꾸어서 해석한 것입니다. 그래서 해석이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께 내게 다온 내 환경에 대한 해석을 믿음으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베들레헴은 룻기에서 나오미 가족이 기근 때문에 모압으로 떠났다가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며느리 룻만 데리고 돌아온 곳이 바로 어디예요? 베들레헴이죠. 그러니까 나오미의 고향인 것이죠. 나오미의 고향이고 결국에는 룻에게서 오벳이 나고 다윗의 고향이 된 것이죠. 그래서 베들레헴은 본래 슬픔의 땅이었지만 모압 여인 며느리 룻을 통해서 그 고통은 기쁨으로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은 슬픔과 고통이 있지만 그것을 믿음 안에서 기쁨이 되게 하는 곳이 바로 베들레헴인 것입니다. 말씀의 떡이 있는 집, 그것이 바로 베들레헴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누구든지 고통이 있고 문제가 있고 슬픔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있습니다. 하지만 베들레헴 마구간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그 고통 속에서, 그 슬픔 속에서 희망을 보게 하고 믿음의 새로운 발걸음을 내딛게 하는 하나님의 참 소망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생물학자 카프만 여사가 쓴 광야의 샘이라는 책에 보면 누에고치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떤 사람이 누에고치 4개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그 움직임을 관찰했답니다. 그런데 마침 누에고치 하나에서 작은 구멍이 뚫립니다. 처음에는 바늘구멍만한 것이었는데 점점 구멍이 커집니다. 이거 구멍을 통해서 나비 한 마리가 이제 누에고치 속에서 있던 이제 애벌레가 이제 그 탈바꿈을 하고 이제 나비가 돼가지고 구멍에서 이제 고개를 내미는 거죠. 저희도 이제 제 아이들이 병아리를 좋아하고 부화기를 사다가 이렇게 부화를 실제로 해봤거든요. 근데 실제로 27일 정도 지나니까 적정 온도로 27도 지나니까 그 알을 깨고 병아리가 톡톡 안에서 깨고 이렇게 나오는 거를 저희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비슷한 것 같아요. 날개 쭉지가 나오더니 나비가 바둥거리기 시작합니다. 안쓰러워 못 볼 정도로 기를 쓰고 나오려고 바둥거렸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긴 몸부림을 칩니다. 하루 종일 애를 쓰더니 기어이 밖으로 나오는데 상당한 시간이 지난 후에 밖으로 나오기 성공하게 됩니다. 밖으로 나온 나비는 몇 바퀴를 뒤척이더니 휘잉하고 공중으로 날아오릅니다. 그런데 보니까 또 다른 누에고치에서 나비 한 마리가 밖으로 나오려고 애를 씁니다. 이번에는 이제 보는 사람이 너무나도 안쓰러워서 가위로 조금 누에고치 나오는 출구를 좀 잘라주어서 좀 넓혀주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나비가 쉽게 쑥 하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 나비는 몇 번을 뒤척이더니 날개를 이렇게 퍼덕이더니 아쉽게도 날지 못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그토록 작은 구멍에서 하루 종일 고생하며 나온 나비는 공중을 향해서 훨훨 날았는데 쉽게 나온 나비는 날개의 힘을 받지 못하고 그만 죽고 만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때로 우리를 지치게 하지만 그 고통이 우리의 내면을 강하게 해주고 그 고통을 새롭게 해석할 때, 베노니를 베냐민으로 해석할 때 야곱같이 고통도 하나님의 은혜의 오른팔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고통을 직면하고 부딪히고 고통과 맞닥뜨리면서 우리의 삶의 날개에 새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통을 쉽게 피해가는 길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고통과 직면하고 부딪혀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과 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2000년 전 이 땅에 우리의 삶의 현실의 한복판으로 오셨습니다. 가장 절망적인 현실인 아무도 만삭의 여인을 받아주지 않는, 아무도 만삭의 여인에게 방을 내어주지 않는 차디찬 민심의 한복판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그 모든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현실의 가장 낮은 곳인 마구간의 가장 누추한 구유통에 누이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바로 우리의 결핍의 자리이고 나의 상처의 자리이고 나의 열등감의 자리이고 나의 고통의 자리이고 나의 절망의 자리이고 나의 무너진 자존심의 자리입니다. 주님은 그 결핍과 고통의 자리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모든 결핍과 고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가운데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고 주님과 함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그 마구간 말구유통에서 세상을 통치하실 것입니다. 어둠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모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실 것입니다. 모든 넘어지게 하는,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모든 사단의 궤계를 무너뜨릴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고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고 하나님의 빛이 비춰질 때 하나님의 구원의 빛이 우리에게 온전히 비춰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베들레헴 말구유의 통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심령에 베들레헴 말구유의 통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도 이 세상을 통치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님과 함께 세상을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겸손의 능력, 낮아짐의 능력, 평화의 능력, 섬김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땅의 가장 낮은 곳에 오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베들레헴 말구유 가장 낮은 곳에 오시는 주님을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고 성탄의 기쁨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의 낮아지심을 쫓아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한 발자국 더, 더 낮아지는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나온 온 교회와 온 세상에 주님의 평화의 은총과 긍휼의 은총과 용서와 화해의 은총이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있는 여전히 차가운 현실의 찬바람이 불지라도 말구유의 통에 누이신 주님과 함께 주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그 우리의 찰찬 현실 속에 오시는 주님과 함께 그 모든 고통과 결핍을 이기고 다스리고 통치하고 바람을 잔잔케 하시는 주님의 능력과 함께 하나님 이겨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백의 제단을 사랑하여 주시고 고백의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한량없는 성탄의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또한 북녘 땅에 춥고 배고픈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지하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평화 통일이 이루어지도록 주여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전쟁과 아픔으로 삶의 터전을 잃은 곳곳에, 세계 곳곳의 지역에도 하루속히 전쟁이 종식되게 하시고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온 세상에 아기 예수님으로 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 흐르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